네, 안녕하세요. 십구 년 동안 삼만 이천 건 이상의 여성질환 진료를 하고 있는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입니다. 오늘 동영상 컨텐츠는 무월경의 원인 다섯 가지에 대해서입니다. 저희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생리주기 불규칙한 것 같고 무월경에 대해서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좀 궁금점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이음여성 한의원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리를 매달 잘 하다가 그 주기가 불규칙해져서 몇 달에 한 번 하거나 혹은 육 개월 이상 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자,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거랑 그리고 이제 무월경 원인은 굉장히 다양하게 합니다. 하지만 가장 주된 이유가 되는 질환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달 이상 월경 주기가 불순하거나 혹은 아예 월경이 오지 않는다면 혹시 아래의 경우에 해당하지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다낭성 난소 증후군입니다. 매달 일어나는 월경은 어, 이게 자궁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지만 그 주기나 출혈량 등은 난소의 배란에 의해서 조절이 돼요. 난소에서 배란이 일어난 보통 이 주 후에 이제 생리혈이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호르몬이 불균형해져 가지고 이제 난자가 자라다가 말아버려서 멈춰버린 상태, 그래서 배란이 안 되는 질환을 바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우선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고요. 아예 뭐 생리가 육 개월 이상 나오지 않는 무월경 증상이 생기면서 뭐 비만, 탈모, 다모증, 여드름 등이 동반되면 이제 의심할 수가 있고요. 네, 산부인과에서는 일반적으로 피임약을 처방하는데요. 근데 이 피임약은 이 질환을 치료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어, 치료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이제 자궁내막 증식증이라고 하는 더 심각한 질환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오랫동안 피임약을 복용을 하게 하면 난소 배란 장애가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피임약 복용 문제점과 치료에 대해서는 저희 한의원, 이음여성 한의원 블로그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단기간에 급격히 다이어트를 하셨거나 혹은 막 체중이 확 빨리 줄었거나 혹은 운동을 너무 오랜 기간 동안 격렬하게 하고 나서 월경이 끊긴 분이 있다면 요거는 이제 시상하부성 무월경일 확률이 높아요. 자, 뇌의 일부인 시상하부에서는 생리를 조절하는 호르몬들이 분비되고 있는데요. 급격한 체중 감소 때문에 갑자기 시상하부에서 이 호르몬들을 분비하지 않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상태를 바로 시상하부성 무월경이라고 합니다. 어, 아예 동반되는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은데 주로 뭐 급격한 체중 감소, 이게 가장 많고요. 혹은 뭐 너무 심한 정신적 스트레스 이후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병원에서 그냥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다고만 설명해 주지 뭐 뚜렷한 원인에 대해 별 설명이 없는 경우, 그래서 그냥 피임약만 처방받아오시는 분들은 이 시상하부성 무월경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방치료는요, 뇌와 난소에서 스스로 다시 호르몬 분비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복용을 멈추면 바로 이제 생리가 끊기는 피임약과 달리 충분한 치료 후에는 한약 복용을 멈춰도 계속 생리가 이어질 수 있어요. 주로 보음혈이라는 한의학적 치료 방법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요. 어, 물론 경험이 많은 한의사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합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조기 폐경이 있습니다. 자, 만 사십 세 이전에 폐경이 되는 걸 조기 폐경이라고 하는데요. 별, 별 뚜렷한 이유 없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난소에 생긴 혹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거나 혹은 항암 치료를 받았던 분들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 진료 경험으로는 밤낮이 바뀌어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들하고 좀 흡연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많았습니다. 초기에는 이제 생리주기 불규칙 증상이 생기는데요. 초반에는 주기가 오히려 빨라지다가 점점 느려져 가지고 결국 무월경 증상이 오게 되죠. 어, 주기 이상이 오면서 생리양이 점점 줄어드는 특징이 있고요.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어, 열감, 상열감이나 수면장애 등의 갱년기 증상을 겪게 돼요. 마지막 생리가 있던 일 년 이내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조기 폐경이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경우가 약 이십오 퍼센트, 즉 네 명당 한 명 정도인데요. 대부분 월, 마지막 월경에서부터 일 년 이내에 회복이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치료를 시작해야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조기 폐경 관련 콘텐츠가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에 또 있으니까요. 관심인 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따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고프로락틴 혈증입니다. 자, 유즙분비 호르몬을 프로락틴이라고 하는데요. 어, 출산 후에 모유 수유 때 이제 분비량이 늘어나면서 모유가 잘 나오도록 하는 작용을 하는데요. 이게 또 부가적으로 생리가 나오지 않도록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제 막 출산을 한 상태에서 또 생리를 시작해서 임신을 하게 되면 자궁이나 몸에 손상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이제 그걸 좀 억제하려고 생리를 이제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임신 기간이나 출산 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프로락틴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과다 분비되면서 이제 무월경 원인이 되거나 혹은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는 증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뭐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뭐 양약 어떤 부작용일 수도 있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일 수도 있고. 그런데 만일 이 프로락틴 수치가 굉장히 높다면 이제 뇌하수체에 있는 종양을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무월경 증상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만약에 유두에서 유즙이 나오기 시작했다면 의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고프로락틴 혈증이 있다고 해도 유즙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더 많고요. 이제 뭐 이때는 별다른 증상을 뭐 동반하진 않아요. 생리가 나오지 않는데 혈액 검사를 했을 때 다른 항목은 정상인데 프로락틴 수치만 높다. 요거는 이제 고프로락틴 혈증입니다. 자, 한의학 치료를 통해서 신체의 균형을 잡아줘가지고 호르몬 수치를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 또한 어, 이음여성한의원 유튜브 채널 내에 또 자세한 컨텐츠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마지막 자궁내막 증식증이 있습니다. 자궁내막이, 이 자궁내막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면서 이제 생리 과다를 유발하는 질환인데요. 다낭성 난소 증후군 원인이 된 경우하고 사십 대 이후에 비만 등 원인으로 때문에 이제 호르몬이 불균형해 가지고 어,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몇 달간 생리가 없다가 갑자기 쏟아지듯이 과다 출혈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제 막 주먹만한 핏덩어리가 쏟아질 수도 있고요. 출혈이 한 달 이상 계속 지속되기도 합니다. 주로 사십 대 이상 약간 비만한 여성에게 잘 발생합니다. 네, 오늘 무월경 원인이 되는 질환 다섯 가지에 대해서 다뤄봤고요. 그리고 오늘 내용 좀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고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이음여성한의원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